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론입니다. 오늘은 일리아리가 경쟁전에 출시되면서 5단 너프를 받았는데요. 어떤 너프인지 바로 알아봅시다. 우선 일리아리 힐링 포탑의 힐이 40에서 30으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힐링 포탑의 보호막이 75에서 50으로 줄었습니다. 또 궁극기가 이제 더 이상 방벽을 뚫지 못하고 막힙니다. 궁극기 발사체 크기가 1.5m에서 0.75m로 감소했습니다. 궁극기 지속시간이 7초에서 6초로 감소했습니다. 개발자 의견으로는 일리아리가 출시 이후에 강력한 성과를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번 패치는 일리아리 능력에 대한 더 많은 카운터들을 추가하면서 치유와 피해 사이에 더 나은 균형을 촉진하기 위한 것이라고 하네요. 힐링 포탑도 종종 시야에서 벗어나거나 이상한 각도로 놓여있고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자주 파괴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너프를 했다고 하네요. 일리아리가 5단 너프를 받았지만 경쟁전에서 어떨지 제가 오늘 생방송으로 한번 체험을 해봐야겠네요. 이상 아론이었습니다.
안타깝.
<laughs> 뭐야? 우리 어디감? 오케이, all kill! 아닌가? 트레를 못 잡았구나. 파츠 먹겠다 이거는. 감사합니다. いただきます. 펄스의 악마. 나한테 펄스 붙이려고 한다. 각을 조금씩 잰다. 무서워. 방금 봤어요? 펄스 각 재는 거 봤어?
수 있겠네.
붙여봐. 생각해보니까 붙여도 되는구나. 어차피 그 데미지 감소 들어가잖아. 아, 그러네. 아, 댐감이 되지. 아, 어쩐지 쟤 나 붙이려다가 마른 이유가 그거구나. 붙여봤자 쟤 데미지 안 들어가잖아. 아, 그래서 안 붙였네. 얼굴만 딱 뽀뽀하고 갔어.
너의
내가
<laughs> 내 잘못이에요. 바로 하네.
쟤네 팀 터졌다. 이제 공격조차 안 하는데? 나이스. 팟찌 감사합니다. 팟찌 감사합니다. 팟찌 나야. 와! 아니 난 낙사까지 했는데? 아니 어째서? 나 거의 4kill 했는데? 1kill, 2kill, 3kill. 아니 나 4kill 했는데? 아니 이거 블리자드가 탱커도 이거 약간 억까하는데요? 이거 딜러 편애하는데?
몽키 반피? 오, 피, 피, 피! 아까비. 수란 반피, 나이스. 나이스, 꼬맹이, 꼬맹이. 아, 살려주세요.
아 이게 힐러야? 힐러 개세네.
예. 이선 반피? 나이스. 뒤에 손보라 있어요. 나이스. 또 뭐가 있나? 더 빨리 잡아준다. 미안해. 우리 모르고 들고 있어서. 야, 화났다. 이렇게 짜. 왜 그러세요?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우리 브린이 죽겠다. 아이고, 한조 못 잡았다. 아, 잡았어야 되는데. 트리 반피? 나이스. 필인데, 나이스. 진짜. 아. 아, 진짜! <laughs> Nice. Nice, 꼬마, 꼬마, 꼬꼬마. Oh, shit. What the fuck.
오케이. 팥찌 먹었겠다. 이 정도면 팥찌 주겠지?
어, 화났다.
Nice.
Nice GG.
아! 팥찌! 아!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이거 둠피 혐오라니까? 오버워치가? 1, 2, 3. 나 4kill 하지 않았나? 아니 진짜 둠피 혐오라니까요 이거? 나 진짜 오늘 잘한 판 많은데 생각보다. 근데 왜 안 주지? 이 정도 잘하는 걸로는 어림도 없어? 억울하다. 진짜 일리아리 마렵다. 진짜 일리아리 마렵다. 일리아리 4판에서 3판 팥찌 뜨는데 진짜 둠피는 둠피 팥찌 버그 있어요? 팥찌가 안 뜨는 버그가 있는 거지, 그치? 둠피 팥찌가 안 뜨는 버그 있는 거 아니야? 오늘 둠피 팥찌가 아예 안 뜨던데요? 야! 감사합니다 바티스트. 아, 팥찌 4판에서 3번 먹었네요. 예. 감사합니다 이잉님. 너무 감사합니다. 3회 성공! 야호! 겨우 그까짓 힐러로 감히. 으아!
안녕. 무슨 일이 있더라도 구독, 좋아요 전부 눌러주겠어.